안녕하십니까, XRP 트레이더 정호입니다. 자, 오늘 XRP 가격이 약 2,800원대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자, 최근 들어 암호화폐 시장, 특히 XRP를 보면서 많이 답답하신 흐름이 이해가 돼요. 저도 답답합니다. 왜 좋은 뉴스도 있는데 가격이 내려가고 있냐, 그리고 ETF 자금은 들어오고 있는데 가격은 왜 움직이질 않는지, 잠깐 올라갔다 또 떨어지네, 뭐 이런 반응들 투자자 입장에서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자, 시장이 요동치는 어떤 순간에는 심리적인 스트레스가 먼저 오기 마련이에요. 하지만 저는 오늘 이 영상에서 가격 등락 이상의 흐름을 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왜 지금처럼 떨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 하락이 단순한 불안감 때문인지 아니면 훨씬 복합적인 이유가 있는지 뉴스와 데이터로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자, 끝까지 보시면 지금의 XRP 가격이 단순한 하락이 아니라 여러 구조적 힘들이 겹친 결과임을 이해하시게 될 거예요. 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먼저 부탁드리고요. 본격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사실 먼저 짚어볼 사실은 XRP만 떨어졌다가 아니라요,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 하락 속에 XRP가 포함되어 있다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기준으로 XRP는 약 2,839원대에서 머물고 있고요. 이는 최근에 이탈한 장세 속에서 형성된 가격입니다. 특히 주요 대형 코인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전반적으로 흔들리는 흐름이 확산이 되기 시작하면서 투자자의 심리가 전반적으로 위축됐습니다. 자, 전체 시장에서 약 6억 달러가 강제 청산되는 과정이 있었다는 분석까지 이어졌어요. 자, 이로 인해서 위험자산에 대한 회피 심리가 조금 더 강화됐습니다. 자, 이러한 흐름에서 XRP는 독립적인 등락이 아니라요, 위험자산 전체에 공포 심리가 더 크게 영향을 준 자산이었다. 이걸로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부터는 최근 뉴스를 중심으로 XRP의 맥락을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자, 가장 최근 뉴스에서 XRP가 2달러 이하로 내려가고 있다 등 암호화폐 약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전체 시장이 약세를 보이면서 알트코인 전반에 대한 흐름이 나타난 가운데 XRP도 그 안에서 동반 하락하는 모습을 보인 겁니다. 자, 최근 글로벌 코인 시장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등 주요 자산들이 동반 약세를 보이면서 XRP 같은 알트코인에도 매도 압력이 확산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거시경제적인 시장 리스크가 전체 위험자산군을 흔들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는 게 맞고요. 자, 한 기술적 분석에서 보면 XRP가 핵심 지지선으로 이탈하면서 추가 하락 가능성이 커졌다는 뉴스도 확인되었습니다. 자, 지지선의 붕괴는요, 투자자 심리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자, 왜냐면 차트상 주요 지지선은 단순한 선 이상의 의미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 많은 투자자가 그 가격대를 매수 타이밍 또는 하락 저점으로 설정해두기 마련인데 그 선이 깨지면 아직 더 내려갈 수 있다라는 공포 심리가 투자자한테 전달됩니다. 자, 실제 기술적 지표에서는 RSI가 음봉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지지선이 이탈되는 등 신호들이 포착되고 있기 때문에 단기 매수세가 약해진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자, 이러한 심리적 그리고 기술적인 구조가 반복이 되면요, 투자자들은 단순한 뉴스 하나보다도 시장의 설계가 바뀌었다는 신호로 받아들입니다. 자, 그럼에도 긍정적인 부분도 분명 존재를 합니다.
XRP 현물 ETF의 누적 자금에서 의미 있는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 30일 연속 자금 순유입이 이루어졌다라고 해요. 그리고 누적 유입액이 약 9억 9천만 달러에 달했다라고 합니다. 이게 한국 돈으로 따지면 1조 원이거든요. 근데 흥미로운 건 이 자금 흐름이 비트코인 및 이더리움과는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이 부분 같은 경우에 단순히 자금이 들어온다의 수준을 넘어서서 XRP에 대한 기관 자금 수요가 다르게 움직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면 XRP는 여전히 기관의 관심을 받고 있다. 그리고 시장 전체가 흔들릴 때 지금처럼 가격이 반응하지 않는 이유는 단 한 시점의 감정 때문이 아니라 기관들의 수급과 그리고 현물 시장의 매도 압력 간의 괴리감일 가능성이 커요. 자, 실제 분석에서 보면 ETF 유입이 강세를 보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물 시장에서는 차익 실현의 매도 압력이 나타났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자, 위아래 세력들이 싸우고 있는 가운데 확인할 수 있는 건 XRP 가격이 이 2,800원대를 찍어줬을 때 분명히 여기서 사올리는 세력들이 있다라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이 2,800원대를 강하게 이탈하냐 안 하냐가 좀 핵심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2,800원대는 안 깨주지 않을까. 그리고 여기서 거시경제에 대한 부분들의 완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지금 XRP가 못 움직이고 있는 건 진짜 쉽게 말씀드리면 비트코인 때문입니다. 그냥. 그리고 비트가 안 움직이는 건 심리 개선이 안 돼서 그래요. 자, 이 심리에 대한 부분, 그 부분이 나오게 되었던 이유는 셧다운이라는 악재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이만큼의 하락이 나오게 된 건데 사실 셧다운은 종료가 되었고요. 그리고 금리 인하는 소폭이지만 했습니다. 그러면 악재들은 사라진 상태라는 거죠. 근데 딱 한 가지 부분, 심리에 대한 부분이 개선되지 않았다. 그리고 심리에 대한 부분은 당연히 거시경제적인 흐름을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조금 늦게 반영될 뿐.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그렇게 걱정할 단계는 아닌 것 같다. 리플은 리플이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결국에 리플 같은 자산은 이러한 하락폭을 맞고도 끝까지 버티는 사람만 돈을 벌게 해줬습니다. 이거는 XRP 초창기부터 투자하신 분들은 정말 공감하실 거예요. XRP는 XRP다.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XRP의 가격대는 3,600원대에서 놀고 있었죠. 3,600원 그리고 위로는 4,900원대. 이 구간에서 정확히 횡보가 나오고 있었는데 이제 요만큼 빠지게 했던 악재가 셧다운이라는 악재였어요. 그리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사라졌기 때문이었습니다. 근데 셧다운 지금 종료됐잖아요. 그리고 금리 인하 짧긴 했지만 했다. 그러면 악재가 사라진 상황에서 왜 안 올라가냐 하시면 결국에 아까 말씀드린 심리입니다. 심리. 이 심리는 늦게 반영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본질은 악재는 해결됐고 심리는 뒤늦게 들어온다. 결국에. 그럼 지금 구간에서 매도를 고민하는 건 좀 사실 말이 안 되는 얘기긴 하죠. 이 심리에 대한 부분이 회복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 심리에 대한 부분의 회복이 나오면 다시 한번 XRP는 이 3,600원대에서 4,900원대 위에서 놀게 될 거고요. 그리고 아까 ETF에 대해서 설명드렸잖아요. ETF가 승인이 되고 자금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이 4,900원의 전고점대를 뚫어주면서 구조적인 상승이 나오게 되겠죠. 한동안은 나오게 될 겁니다. 비트코인처럼. 이거는 비트코인이란 선례가 있기 때문에 명확하게 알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전반적인 배경을 알고 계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결국에 어떠한 차트, 뭐 뉴스도 봤고 오늘 뭐 기술적인 흐름도 봤지만 결국에 가장 중요한 건 XRP 투자의 핵심은 심리입니다. 심리. 어떻게 컨트롤할 수 있느냐. 이 심리에 대한 부분을 저는 트레이더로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XRP는 가치 자산이에요. 근데 자꾸 이제 트레이딩의 개념으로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심리의 부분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단타로 다른 코인들도 먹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실력을 기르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또 그리고 시장에 반등이 나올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XRP 같은 자산은 천천히 올라가니까 냅두고 비트코인의 반등이 나올 때 빠르게 올라줄 수 있는 코인도 매수를 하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여기에 관해서 제가 알아낸 부분들 몇 가지 말씀드려 볼게요. 좀 손실이 크셨거나 수익이 절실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정말 도움될 내용입니다. 자, 제가 순코인에 대해서 굉장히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얘가 사실 올해 상승률이 가장 좋았던 코인이지 않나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자, 얘 같은 경우에 저점에서부터 수익률로 따지면 거의 3100%까지 올라줬어요. 자, 그리고 얘랑 비슷한 정도 수준의 상승이 나왔던 휴머니티 프로토콜 마찬가지로 보자면 1400% 정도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투자자들이 이럴 때 뭘 하냐면 얘네들의 패턴을 분석을 하기 시작해요. 왜 이만큼 상승이 나올 수 있었을지, 그리고 얘랑 비슷하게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코인은 어떤 녀석이 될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알아낸 부분이 몇 가지 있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우선 두 가지 다 신규 상장 코인이었다라는 점이고요. 얘는 이번 7월에 상장했고 순코인 같은 경우에 이번 5월에 상장을 했습니다. 신규 상장을 했죠. 신규 상장을 했고 밑으로 쭉 빠져주는 흐름이 나오다가 자로 잰 듯한 바닥 구간이 출현을 했어요. 그리고 역시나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그 이후에 엄청난 급등을 만들어줬단 말이죠. 자, 순코인도 한번 봐볼게요. 자, 이쪽 부분을 좀 크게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5월에 상장한 신규 상장 코인이었고요. 상장 이후에 쭉 빠져주는 흐름이 나오다가 자로 잰 듯한 바닥 구간이 역시나 출현을 했고, 이 바닥 구간에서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했을 때 그 뒤로 엄청난 상승률을 보였다라는 걸 감안을 한다라고 하면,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코인들을 우리가 매수를 하면 좀 푸근하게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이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코인이 하나 있죠. 자, 바로 이 코인이고요. 상장 시기 역시 앞선 코인들과 비슷합니다. 5월 중에 상장을 했었고 상장 이후에 쭉 빠져주는 흐름이 나오다가 자로 잰 듯한 바닥 구간이 출현했어요. 이걸 쌍바닥이라고 하죠. 이 쌍바닥 패턴이 형성이 되었을 때는 이 바닥 구간에 대한 신뢰도가 굉장히 올라간다는 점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부터 거래량들이 만들어지고 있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무빙은 앞으로 상승의 흐름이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될 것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차트의 패턴이 비슷하게 형성이 되는 이유는 차트는 심리입니다. 심리. 여러분들의 심리를 조작하기 위해서 세력들이 조정을 하는 거고, 그 와중에 바닥 구간이 출현하는 이유는 이 구간 밑으로 빼게 되었을 때 자기들도 부담스럽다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나오는 코인들에 집중을 해야 되고, 마찬가지로 봐야 될 부분들은 거래량이 등장을 했느냐? 등장을 했죠. 최근부터 굉장히 좋은 무빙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코인 굉장히 유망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제가 좀 보여드릴 게 있죠. 자, 이거는 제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한 차트의 패턴을 제가 지표화 시킨 건데요. 지금 보면은 얘가 순코인의 차트입니다. 근데 이 구간에서 buy 신호가 한번 떴죠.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이 코인도 지금 보면은 이 구간에서 buy 신호가 떴고 거래량들이 만들어지기 직전의 모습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우선 차트만 본다고 하더라도 쌍바닥 패턴을 형성하면서 굉장히 지금 바닥 구간에 있구나라는 부분을 알 수가 있고요. 바닥 구간에 있다라는 건 이거죠. 떨어지면 요만큼 떨어지고요. 올라갔을 때는 앞서 보인 코인들처럼 굉장히 높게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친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식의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께 종목을 공유드린 지가 벌써 1년 가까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차트는 결국에 반복이에요. 그리고 차트는 패턴입니다. 같은 흐름들이 만들어지게 될 것이고, 왜 이런 자꾸 비슷한 패턴이 출몰을 하냐면 세력들이 이렇게 개미들을 털어내는 과정, 그리고 차트를 디자인하는 과정에서 비슷한 패턴의 차트들이 형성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 먹히는 차트의 디자인은 이미 나와 있거든요, 시장에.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은 달라질 수 있어도 근본적으로 바닥에서 거래량이 들어왔다라는 점, 그리고 굉장히 크게 들어왔다라는 점을 감안하면 차트의 유사도로 봤을 때 정말 투자해 볼 만한 코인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코인 결국에 여러분께 공유드리기 위해서 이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제가 이번 코인만큼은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전달을 드리기로 했습니다. 자, 왜냐하면 역시나 이 차트가 진행되게 되었을 때 너무 많은 개인들이 올라타면 차트가 바뀌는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을 했어요. 개미 털기가 좀 더 심하게 만들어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공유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그렇다고 해서 신청 절차가 엄청나게 복잡한 것은 아닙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발견한 이 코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각보다 급등의 일정이 빠르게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앞선 본 순코인 그리고 휴머니티 프로토콜을 감안하면 이 자리가 나오고 나서 급등이 거의 바로 이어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잘 받아서 매수해 보셨으면 좋겠고, 얘 같은 코인들은 앞서 말씀드린 코인과 다르게 바닥 구간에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비중을 크게 담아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 계실까봐 번호 한번 불러드릴게요. 010-5872-7811, 010-5872-7811이라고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코인명 공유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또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얘는 올랐다라고 해서 팔아버리면 안 돼요. 상승이 어디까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자, 순코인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상승률이 많이 나왔는데 위에 그냥 상방 흐름 한번 나왔다고 던져버렸으면 그만한 수익률을 만들진 못했겠죠. 자, 저는 순코인도 실제로 매수를 했었고 휴머니티 프로토콜 코인 또한 매수를 진행해서 수익을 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코인도 굉장히 기대를 크게 하고 있고, 다시 한번 당부드릴게요. 끝까지 가져가셔라. 어지간하면 끝까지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제가 팔아야 될 때가 오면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종목 공유까지 알차게 해드려봤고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항상 제가 이런 좋은 종목들 발견하면 여러분들이랑